안녕하세요 여러분, 결세아입니다. 드디어 2026년 가을 bridal 콜렉션이 공개됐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2026년 가을 bridal 콜렉션의 핵심 트렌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정말 한마디로 빈티지 로맨스의 정점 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고전적인 우아함을 지금의 드라마틱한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클래식한 실루엣과 예술적인 디테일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시즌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년 가을 bridal 콜렉션 트렌드 5가지 함께 볼까요? 이번 시즌에는 정말 레이스가 정말 많았습니다. 섬세한 샹티이 레이스부터 알랭콘 레이스, 그리고 입체감 넘치는 3D floral appliqué까지 빈티지 로맨스 무드를 바탕으로 다양한 텍스처와 shape의 레이스들이 쏟아졌어요. 마치 오래된 영화 속 장면처럼 그 시대의 로맨틱하고 고전적인 감성이 그대로 전해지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스를 정말 좋아해서 눈이 정말 즐거웠던 시즌이었습니다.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선 드라마틱함이 이번 시즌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엄청난 볼륨의 풀 스커트, 변신이 가능한 탈부착 오버스커트와 트레인, 그리고 풍성한 fabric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존재감, 신부가 주인공으로서 공간을 가득히 채우는 듯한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스커트들이 런웨이를 장식했습니다. 정말 드라마틱하고 엄청나게 풍성하지 않나요? 이번 시즌은 화려한 빈티지 목걸이들이 눈에 띄죠. 레이스 초커, 크리스탈 브로치 등 화려한 올드 할리우드의 glamorous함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런 스타일링은 단순한 액세서리 조합이 아니라 빈티지 로맨스를 완성시키는 결정적인 포인트로 작용했던 것 같은데요. 주얼리와 드레스의 조화가 강렬했던 시즌이라 그래서 더더욱 빈티지 로맨스의 정점이라고 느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빈티지 베일도 정말 많았지만 그래도 스카프와 케이프를 활용한 룩도 많았는데요. column line이나 slimline 드레스 위에 스카프를 걸치면 너무 우아하면서 모던한 분위기가 완성되고요. 또는 케이프를 더하면 또 다른 느낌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특히 케이프는 소재에 따라 분위기가 완전 달라져서 베일보다 훨씬 개성있게 스타일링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또 빈티지 레이스와 스카프랑 케이프를 넘어서 줄리에 캡과 후드도 등장을 하였는데요. 줄리에 캡은 빈티지하면서도 로맨틱한 무드를, 그리고 후드는 신비롭고 로맨틱한 감성을 보여줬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 가을 bridal 컬렉션은 빈티지 로맨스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스크 waist 같은 고전적인 요소와 드라마틱한 볼륨과 다양한 소재와 shape, 그리고 또한 액세서리까지 모든 것이 너무나 풍성하고 다채로워서 눈이 정말 즐거웠던 컬렉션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땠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결세였습니다. 다음에 봐요.